쉽고 빠른 부동산 소식 지금 시작합니다. 조기 대선 정국에 세종시 집값이 급등했습니다. 급매물이 소진되면서 호가는 오르고 매수매도 모두 멈춘 상황. 일부 아파트는 삼에서 사천만 원가량 상승했지만 아직 최고가의 절반 수준입니다. 삼월 거래량은 칠백팔십일 건으로 급증, 사월에도 칠백 건을 넘겼습니다. 하지만 급매물 소진 후 거래는 다시 소강 상태입니다. 세종시 일부 아파트는 신고가를 기록했지만 여전히 최고가 대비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낮은 가격이 많습니다. 정치권의 한마디에 시장 분위기가 출렁이는 상황. 과거에도 이런 급등 후 수년간 급락을 겪은 바 있습니다. 거래량은 줄고 매수자들은 신중해졌습니다. 세종시의 근본 문제, 일자리 부족과 상업시설 부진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국회 이전만으로는 부족하고 기업 유치와 자생적 성장 없이는 가격이 안정되기 어렵다는 지적입니다. 대선 테마처럼 급등하는 현상에 시장에서는 오히려 규제 리스크를 걱정하는 분위기도 감지됩니다. 전문가들은 지속 상승은 어렵다고 경고합니다. 정치 뉴스에 흔들리는 부동산 시장, 신중하게 바라봐야 할 때입니다. 매일 부동산 시장을 빠르게 읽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